안녕하세요. 그때는 그랬지입니다. 네 번째 이야기로 오늘은 많은 분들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진 특별한 추억을 들려드리려고 해요. 아버지의 월급 봉투. 혹시 기억하시나요? 매월 25일이면 온 가족이 기다리던 그 특별한 날을, 아버지가 회사에서 돌아오시면서 품속에서 꺼내시던 그 하얀 봉투를, 그리고 그 봉투를 어머니께 고스란히 드리시던 아버지의 그 모습을. 그 시절 월급 봉투는 단순한 돈 봉투가 아니었어요. 그 안에는 아버지의 한 달간의 땀과 노력이, 가족에 대한 책임감이, 그리고 무엇보다 사랑이 담겨 있었죠. 오늘은 그 시절 아버지의 월급 봉투에 얽힌 이야기, 그 속에 담긴 가장으로서의 무게와 가족에 대한 깊은 사랑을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그 시절 매월 25일은 온 가족에게 특별한 날이었어요. 월급날이었거든요. 아침부터 어머니는 "오늘 아버지 월급날이야" 하시며 조금 들뜬 모습을 보이셨죠. 우리 아이들도 왠지 모르게 설렜어요. 월급날이면 아버지가 조금 더 기분 좋아 보이셨고, 가끔은 작은 선물이나 간식을 사오시기도 했거든요. 저녁 무렵 아버지가 집에 돌아오시는 발소리가 들리면 온 가족이 현관으로 나가서 맞이했어요. "아버지 오셨어요" 하며 반갑게 인사드리면 아버지는 피곤한 기색도 잠시 잊으시고 미소를 지으셨죠. 그리고 품속에서 조심스럽게 꺼내시던 그 하얀 봉투, "이번 달 월급이야" 하시며 어머니께 건네시던 그 순간의 무게감을 지금도 기억해요. 그 시절 아버지들은 월급 봉투를 뜯지도 않고 그대로 어머니께 드렸어요. 한푼도 건드리지 않고 봉투째로 말이에요. "여보, 이번 달 월급이야. 고생 많이 하겠소" 하시며 정중하게 어머니께 건네시던 아버지. 그 모습에서 가장으로서의 책임감과 어머니에 대한 존경이 느껴졌어요. 어머니는 "고생하셨어요" 하시며 두 손으로 정중히 받으셨죠. 그리고 봉투를 열어보시며 "이번 달도 수고 많으셨네요" 하시던 그 따뜻한 말씀. 가끔 월급이 조금 적거나 늦게 나왔을 때도 있었지만 어머니는 절대 불평하지 않으셨어요. 괜찮아요. 우리 아버지가 열심히 일하신 거니까 하시며 오히려 아버지를 위로해 주셨죠. 월급 봉투를 어머니께 드린 후 아버지는 우리에게 용돈을 주셨어요. 몇십 원, 많아야 100원 정도였지만 우리에게는 세상에서 가장 큰 돈이었어요. 공부 열심히 해야 한다 하시며 우리 손에 쥐어주시던 그 따뜻한 손길, 그리고 아껴 써야 한다 하시던 당부의 말씀. 우리는 그 용돈을 받으면 정말 기뻤어요. 학교 앞 문방구에서 뭘 살지, 친구들과 뭘 나누어 먹을지 벌써부터 계획을 세웠죠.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그 몇십 원도 아버지에게는 소중한 돈이었을 거예요. 그래도 자식들의 기쁜 얼굴을 보고 싶어서 꼭 용돈을 주셨던 아버지의 마음. 월급 봉투를 받으신 어머니는 그날 밤 가계부와 씨름하셨어요. 한 달 동안 써야 할 돈을 항목별로 나누어 계산하시는 거였죠. 쌀값, 연탄값, 전기세, 수도세 하시며 하나하나 적어가시던 어머니. 그리고 남은 돈으로 반찬거리와 생활용품을 사야 했어요. 가끔 계산이 안 맞을 때가 있었어요. 써야 할 돈이 들어온 돈보다 많을 때 말이에요. 그럴 때 어머니는 한숨을 쉬시며 어디서 줄여야 할까 하고 고민하셨죠. 이번 달은 고기를 조금 줄이고 옷은 다음 달로 미루자 하시며 우선순위를 정하시던 어머니. 그 모든 과정을 지켜보며 우리는 돈의 소중함을 배웠어요. 어머니는 월급에서 조금씩 떼어서 비상금을 모으셨어요. 몇천 원, 많아야 10,000원 정도였지만 그것이 우리 가족의 안전망이었어요. 혹시 모르니까 하시며 쌀통 밑이나 이불 속에 숨겨두시던 그 돈, 정말 급한 일이 생겼을 때만 꺼내 쓰시던 소중한 돈이었죠. 가족 중 누가 아프거나 갑자기 돈이 필요한 일이 생기면 그때 그 비상금을 꺼내셨어요. 다행히 조금 모아둔 게 있네 하시며 안도하시던 어머니. 그 몇천 원이 우리 가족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되었어요. 어머니의 알뜰함과 지혜가 만들어낸 작은 기적이었죠. 어머니는 정말 절약의 달인이셨어요. 한 푼이라도 아끼기 위해 온갖 지혜를 발휘하셨죠. 시장에서는 저녁 늦게 가서 떨이로 파는 것들을 사오시고 옷은 직접 만들어 입히시고 반찬도 적은 재료로 맛있게 만드셨어요. 없으면 없는 대로, 있으면 있는 대로 살아야지 하시던 어머니의 철학. 불평하지 않고 주어진 상황에서 최선을 다하시던 그 모습. 우리가 다른 집은 이런 것도 있는데 하고 투정을 부리면 우리는 우리대로 행복하게 살자 하시며 오히려 우리를 달래주셨어요. 아버지는 월급 봉투 하나로 온 가족을 책임져야 했어요. 식구가 많았던 그 시절, 한 사람의 월급으로 모든 것을 해결해야 했죠. 내가 가장이니까 하시며 모든 책임을 혼자 지려 하셨던 아버지. 힘들어도 내색하지 않으시고 항상 든든한 모습을 보여주려 애쓰셨어요. 가끔 월급이 늦게 나오거나 적게 나올 때가 있었어요. 그럴 때 아버지의 어깨가 더욱 무거워 보였죠. 하지만 우리 앞에서는 절대 걱정스러운 모습을 보이지 않으셨어요. 괜찮다. 다음 달에는 더 열심히 일하면 돼. 하시며 오히려 우리를 안심시켜 주셨던 아버지. 그 강인함 뒤에 숨겨진 걱정과 부담을 이제야 알 것 같아요. 월급만으로 부족할 때가 많았어요. 그럴 때 아버지는 야근을 하시거나 부업을 하셨죠. 조금이라도 더 벌기 위해서 말이에요. 늦은 밤에 들어오시는 아버지를 기다리며 잠들었던 기억. 아버지, 언제 오세요? 하고 물으면 어머니는 일이 많아서 늦으신다 하시며 설명해 주셨어요. 주말에도 쉬지 못하고 일하러 나가시는 아버지. 아버지, 우리랑 놀아주세요. 하고 조르면 다음에 꼭 놀아줄게 하시며 미안해 하셨죠. 지금 생각해보면 아버지도 쉬고 싶으셨을 텐데 가족을 위해 자신의 시간을 포기하셨던 거예요. 그 희생을 당시에는 몰랐어요. 그런 아버지에게도 작은 사치가 있었어요. 한 달에 한 번 정도 동료들과 마시는 소주 한 잔이었죠. 오늘은 조금 늦을 것 같다 하시며 나가시는 아버지. 어머니는 가끔은 그러셔야지 하시며 이해해 주셨어요. 늦게 들어오신 아버지는 조금 취하신 상태로 우리 가족이 최고야 하시며 평소에 하지 않으시던 말씀을 하셨어요. 그때 그 말씀이 진심이었다는 걸 이제야 알아요. 힘든 일상 속에서도 가족에 대한 사랑만큼은 변하지 않으셨던 아버지. 어른이 되고 나서야 알게 되었어요. 월급 봉투 하나로 온 가족을 책임진다는 것이 얼마나 무거운 일인지를. 내가 가장이 되고 나서야 아버지의 마음을 이해하게 되었어요. 매달 25일이 되면 아버지가 느끼셨을 그 부담감과 책임감을 이번 달도 무사히 월급을 받았구나 하시며 안도하셨을 아버지의 마음.
그리고 우리 가족이 굶지 않게 해야지 하시던 그 간절한 마음. 지금의 나도 매달 월급을 받을 때마다 아버지가 생각나요. 그리고 마음속으로 인사를 드려요. 아버지, 이제 조금 알 것 같아요. 라고 말이에요. 지금은 월급 봉투 대신 통장으로 월급이 들어와요. 현금을 만질 일도 거의 없고 카드로 대부분의 결제를 하죠. 하지만 변하지 않는 것이 있어요. 바로 가족에 대한 책임감과 사랑이에요. 방법은 달라졌지만 가장으로서의 마음은 똑같아요. 그 시절 아버지들이 월급 봉투로 표현하셨던 그 사랑을 지금의 아버지들은 다른 방법으로 표현하고 있어요. 하지만 그때 그 월급 봉투만큼 따뜻하고 무거운 사랑의 표현이 또 있을까요? 그 작은 봉투 안에 담긴 아버지의 마음을 이제야 온전히 이해하게 되었어요. 그때는 그랬습니다. 매월 25일이면 온 가족이 기다리던 아버지의 월급 봉투 한 푼도 건드리지 않고 어머니께 고스란히 드리시던 아버지의 그 마음, 그 작은 봉투 안에는 아버지의 한 달간의 땀과 노력이, 가족에 대한 책임감이, 그리고 무엇보다 깊은 사랑이 담겨 있었어요. 여러분에게는 어떤 아버지의 월급봉투 추억이 있으신가요? 그 시절 아버지의 희생이나 가장으로서의 무게를 느꼈던 특별한 순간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들려주세요. 그리고 오늘은 아버지께 안부 전화를 드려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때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이제야 그 마음을 알 것 같아요. 라는 말씀을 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에도 그때는 그랬지에서 여러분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드릴 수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때는 정말 그랬습니다.